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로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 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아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리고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오늘은 매일 새벽 찬양대 헌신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같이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찬양으로 영광 돌립시다. 시편 147편 1절 말씀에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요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찬양하고 찬송하는 일은 피조물된 우리 인간이 창조주 하나님께 대한 최고의 선한 일이며 마땅한 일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지상에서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가서도 우리가 할 일이 바로 찬양이요 찬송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찬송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 플러스 알파로 기적까지 베푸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25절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바울과 실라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준 일로 인해서 결국 감옥에 갇혔습니다. 매를 맞아서 몸은 이미 만신창이가 되었습니다. 발에 달린 착고로 인해서 다리는 점점 마비가 되었습니다. 어둡고 침침한 지하 감옥, 그 환경은 정말로 절망적이었습니다. 신음소리, 한숨소리, 고통의 소리만 울려 퍼지는 그런 장소로 딱 알맞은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곳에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모두가 잠든 한밤중에 밤의 적막을 깨고 기도와 찬송이 울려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바로 낮에 잡혀 들어온 신입 죄수 바울과 실라였습니다. 그들은 원망과 불평보다도 기도와 찬송을 하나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그들은 감격과 소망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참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참으로 억울한 일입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그것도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혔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바울은 고통스러운 그런 가운데서도 찬양을 잃지 않았습니다. 전에 복음의 훼방자였던 바울, 이제 복음을 전하다가 옥에 갇히는 신세, 이 사건이 자신에게 적용되었다는 그 사실에 감격하면서 아마도 바울과 실라의 입에서 감격적인 찬양이 울려 퍼진 듯합니다. 이와 같은 행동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한 고난을 기쁨으로 받아들였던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의 여러 사도들의 행동과 닮아 있었습니다. 정말 예상을 뒤엎는 이들의 찬양 소리, 그곳에 갇혀있던 모든 죄수들에게도 엄청난 감동을 던져주었습니다. 그곳에 투옥되었던 죄수들의 반응을 가리켜서 성경은 죄수들이 듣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 듣다라는 단어의 동사는 아쿠오 이렇게 써야 되는데, 신약에서 이 성경, 신약 성경 사도행전 16장 요 본문에서만 딱 한 번 썼는데 어떻게 썼느냐? 다른 말로 썼습니다. 에파크로아오마이 이렇게 썼는데 이 뜻은 딱 신약 성경에 한 번 등장이 됩니다. 정말 난해한 단어예요. 근데 이것을 잘 뜯어보면 무슨 단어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정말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면서 경청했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감사와 찬양의 기도에 정말 죄수들이 크게 감동받았음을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찬양에, 바울과 실라의 찬양에 모두가 귀를 기울이면서 마음 심령이 젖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찬양은 또 그 기도는 평범한 기도 찬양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의 그 마음을 뒤집어 놓는 그러한 찬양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송은 가장 먼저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켜 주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기적입니다. 환경의 변화보다도 더 심령의 변화가 진정한 기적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둠을 비추는 한 줄기 빛처럼 기도와 찬송은 우리의 어둠의 그 내면 가운데 있는 그 모든 어둠의 세력을 심령 가운데서 몰아내고 하나님의 빛으로 충만하게 만드는 놀라운 힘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어둠이 있습니까? 찬송으로 빛을 비추시기를 바랍니다. 이 작은 차이지만 결국 이것이 나비 효과가 되어서 정말 슈퍼 태풍, 초강력 슈퍼 태풍이 일어나는 마중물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작은 차이예요. 어둠의 시간, 신음의 시간, 고통의 시간, 절망의 시간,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찬양할 때 그 작은 빈틈을 통해서 생명의 빛이 쫙 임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어둠 가운데 빛이 들어오니까 눈이 열리고 심령이 열리고 나중에 하나님의 기적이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 믿습니다. 26절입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정말 초자연적인 일, 곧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서 옥터가 좌우로 움직이고 위아래로 움직이고 굳게 닫혔던 철문들이 다 열렸습니다. 사람들의 매여 있던 것도 다 풀어졌습니다. 실질적인, 실제적인 환경의 변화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드린 찬송은 지하 동굴을 뚫고 어둠을 뚫고 우주 공간을 뚫고 하나님께 겨냥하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감동의 찬송이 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의 저자는 이 누가는 이 찬송이 직접적인 원인이 되어서 지진이 일어났다고 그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강조하고 또 다른 단어가 있는데 그것은 뭐냐? 다 열리고 다 벗어진지라. 또 모든 사람에게 다 일어났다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28절에는 사도 바울이 얘기합니다. 우리가 다 여기 있다.
즉 다라는 말을 일부러 사이사이에다 다 집어넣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복음의 찬송은 모든 사람, 모든 계층, 모든 언어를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이 되는 줄, 변화의 기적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과 실라로부터 시작된 이 찬송은 정말 온 땅을 진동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볼 수 있는 기적, 능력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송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찬송으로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찬송이 울려 퍼지면, 특별히 믿는 사람의 찬송이 울려 퍼지면 지옥문들이 떨리고 깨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묶여졌던 모든 것들이 다 풀어지는 줄 믿습니다. 막혀있던 것들이 다 열려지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찬송의 위력을 경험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긴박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정말 여러 상황이 있어요. 수많은 어려움과 질병의 고난, 아픔, 상처, 눈물, 절망, 한숨, 이런 모든 상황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찬양을 결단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믿음으로 보시고 감동하셔서 나를 변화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상황도 바꿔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간수가 언뜻 생각하기에 다 지금 문들이 다 열리고 막 자꾸 풀어지는 소리가 들리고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요. 언뜻 생각하기에 죄수들이 야, 이거 다 도망갔구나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죄수의 도주는 간수의 죽음으로 대신해야 하는 것이 그 당시의 법이었는데 이제 간수가 선택할 일은 죽음뿐이었습니다. 간수가 칼을 들고 목숨을 끊으라 자결하려고 하는 순간 외치는 소리가 있었습니다. 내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 바울의 목소리였습니다. 간수는 그 자리에서 그냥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어요. 지진을 몰고 다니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보통 사람이 아니야. 그래서 30절에 이런 표현을 합니다. 그들을 데리고 나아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여기서 나오는 선생들이여라는 표현은 원어의 퀴리오이, 즉 주인들이여, 주인님들이여 이런 뜻이에요. 상전을 부르는 말이에요. 영어로 해석을 하면 sir 그런 표현이지만 선생님들이여, 주인님들이여, 그 당시 표현으로는 함부로 쓸 수 있는 단어가 아니었습니다. 부르는 호칭이 달라졌습니다. 죄수번호 몇 번 이게 아닙니다. 선생들이여, 주인들이여.
그리고 그렇게 하면서 간수의 일생일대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선생들이여, 주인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이때 바울과 실라가 기다렸다는 듯이 동시에 대답을 합니다. 31절부터 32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31절부터 2절까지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구원의 길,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이것이 복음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당시에 주인은 바로 로마 황제가 주인이었습니다. 주라는 단어는 로마 황제에만 쓸 수 있는 단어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주인으로 바꿔서 고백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통치 근간을 뒤흔드는 엄청난 행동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이러한 고백이 선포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죄값을 인간이 다 갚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공덕을 쌓고 애를 쓰고 발버둥을 쳐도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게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죄의 용서를 덧입어서 또 죄에 대한 그 심판을 넘어가게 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한 생명의 구원의 역사로 우리를 바꿔주신 줄, 변화시켜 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해법은 용서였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형수가 살아날 길이 뭡니까? 사형수가 살아날 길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대통령이 사면을 해주면 살아날 수가 있어요. 사형 언도받은 사형수가 유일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은 대통령이 사형 언도를 면제해 주는 거예요. 사면하는 거예요. 하물며 죄인된 우리 인생, 이미 심판이 예정되어 있는 우리 인생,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으로 고백하는 인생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면하게 하시고 생명의 길을 보여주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누구든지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영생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천국이 보장되었습니다. 즉각적으로 우리의 신분이 변화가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든 특권이 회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 말씀에 예수님 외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다른 이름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 인생의 참 노래의 주제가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예수님 때문에 내가 살 수 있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해질 수 있고, 예수님 때문에 새로운 삶이 일어날 수 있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고 회복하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노래할 주제는 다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주제가, 찬송의 주제가 다 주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선포되고 전파되어서 확장되어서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간수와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았습니다. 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게 되었습니다. 이제까지 맛볼 수 없었던 큰 기쁨이, 큰 행복이 찾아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한 일이었습니까? 여러분, 감옥에 있는 상황에 있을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송을 선택하였던 바울과 실라를 통해서 하나님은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현실의 상황 앞에 두려워 떨며 절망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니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찬송으로 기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이것을 기폭제로 사용하셔서 복음의 핵폭탄을 터뜨려 주실 줄 믿습니다. 죽음 같은 현실 앞에서 우리 사는 현실이 정말 죽음 같은 현실이 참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지하 감옥에 갇혀서 착고에 차여서 몸도 움직이지 못하는 상황에 입이 열려 있습니다. 심령이 열려 있습니다. 이 입을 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니 하나님께서 감동하셔서 구원의 역사, 생명의 역사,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 강건함의 역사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재창조의 역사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빛으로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역대 20장에 보면은 유다왕 여호사밧 왕 때에 모압과 암몬이 동맹하여서 유다를 쳐들어왔습니다. 이때 여호사밧 왕이 이길 힘이 없어 온 백성의 금식을 선포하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습니다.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합니다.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오주바. 따라해 봅시다. 오주바.
웬 쭈쭈바 이게 아니라 <laughs> 오주바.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아멘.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기를 이 큰 무리를 인하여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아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다. 내일 너희는 마주 내려가라 하면서 말씀하시되 구체적으로 군대 앞에 먼저 찬양대를 조직해서 노래하는 자들을 앞세워가지고 예복을 입혀서 하나님을 찬송하라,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 군대 앞에서 찬양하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께 감사합니다. 그 자비하심이 영원하십니다. 이 찬양을 드릴 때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찬송이 시작되면서부터 여호와의 그 복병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는데 그 복병을 두어 치게 하셔서 서로가 서로를 치고 싸우다가 다 그냥 하나도 남지 않고 다 죽어버리는 그러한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찬송으로 전쟁에서 승리하게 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도 이러한 영적 전쟁에서 사단의 그 모든 궤계를 파하고 파쇄하고 이기고 뚫고 나갈 수 있는 힘은 바로 찬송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찬송의 무기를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어둠의 권세, 사망의 권세, 사단의 권세를 깨부실 수 있는 찬송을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의 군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기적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19세기 영국의 목회자였던 윌리엄 로우, 존 웨슬리에게 큰 영향을 준 인물입니다. 그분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누군가가 당신에게 행복과 온전함에 이르는 가장 확실한 방법을 가르쳐 줄 수 있다면, 줄 수 있다고 말한다면 그 사람은 아마 이렇게 얘기할 것입니다. 당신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일에 대하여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하라고. 그러면 당신에게 재앙과 같이 느껴지는 그 일도 주님을 찬양하는 동안에 축복으로 변화되고 바뀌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찬송이 역전의 발판이 되고 기폭제가 되고 힘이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에 보면은 이러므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찬송이 우리의 입술에서 떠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정말 우리의 삶의 변화의 기적, 회복의 기적, 구원의 기적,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들을 목도하게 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한 역사가 찬송을 통해서 정말 그 입술에 진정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찬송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찬송의 귀한 입술을 아버지 하나님 벌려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어떤 순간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하나님께 찬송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찬송의 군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또 매일 새벽 찬양대 헌신을 받으시고 새벽마다 찬양으로 아버지 하나님 심령과 또 우주 공간을 여는 이 찬양대의 찬양 받으시고 하나님 영광 나타내 주시옵소서. 저들의 헌신을 받아 주시옵소서. 찬양으로 새벽을 깨우며 이 어둠의 권세를 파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믿음의 사람들로 굳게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또 우리 모두 성도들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주님께 의탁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